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꽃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꽃 글로시니아입니다. 글로시니아는 7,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야생이 안됩니다. 글로시니아 계속 꽃이 피는 아이랍니다. 근데 이 아이 물을 주실 때는 꼭 저면관수로 주셔야지 위에서 물을 주시면 절대 안 된답니다. 잎들이 이렇게 약간 녹을 수가 있어요. 글로시니아 핑크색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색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겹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겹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글로시니아 제가 하나 이렇게 담아 보여드리겠습니다. 7,000원이랍니다. 핑크색도 이렇게 생겼고 약간 화이트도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글로시니아 7,000원이랍니다. 아주가입니다. 아주가 정말 아주가 야생입니다. 2,800원인데요. 아주가 겨울에도 약간 초록 아니 그 이런 색으로 남아있는 아주가 야생이랍니다. 2,800원이랍니다. 미니사과입니다. 미니사과 스칼렛 미니사과 39,000원이랍니다. 미니사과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또 색이 약간 틀리네요. 두 아이는 미니사과입니다. 사과가 정말로 많이 달리는 아이랍니다. 미니사과 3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목수국입니다. 애목대로 잡으실 분들은 지금부터 잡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애목대로 잡으실 때는 약 80cm 정도에서 이렇게 잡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목대로 잡으실 땐 이렇게 다 자르고 그러고 여기를 반듯하니 이렇게 세워를 해주시면 된답니다. 목수국 하나는 10,000원이고 5개를 구매하시면 5 플러스 1 50,000원이랍니다. 청화국이랍니다. 3,500원이랍니다. 청국화입니다. 청국화 3,500원입니다. 장미 매발톱이랍니다. 장미 매발톱 3,800원이랍니다. 은쑥 3,000원이랍니다. 은쑥 지피식물로 오늘은 지피식물이 정말 많습니다. 지피식물로도 굉장히 좋은 은쑥 그리고 포인트로도 심어도 예쁜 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렌지 자스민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입니다. 오렌지 자스민은 2,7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화이트 가우라입니다. 바늘꽃이랍니다. 화이트 가우라. 꽃받침까지도 하얀 화이트 가우라 야생입니다. 은숙도 야생입니다. 이 아이도 야생입니다. 지금 쭉 다 야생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아이만 야생이 아니랍니다. 화이트 가우라도 야생이랍니다. 6월달부터 꽃피기 시작해서 거의 10월 말까지 있는 화이트 가우라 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러시안 세이지, 허브과 식물을 좋아하신 분들은 러시안 세이지를 심으시면 좋습니다. 라벤더보다 실제로 키우기가 까다롭지 않고 꽃도 1년에 피고 청보라색 꽃이랍니다. 향기도 너무나 좋은 러시안 세이지는 이렇게 생겼는데 2,000원이랍니다. 야생이랍니다. 그리고 천상초 야생이랍니다. 이 아이도 지피식물로도 아주 좋은 아이랍니다. 2,800원이랍니다. 청상초 지피식물로도 아주 좋은 2,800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지피식물, 은숙도 지피식물이랍니다. 자란이랍니다. 자란인데요. 자란은 26,000원이랍니다. 자란 꽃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정말로 꽃이 계속 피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란도 야생이랍니다. 28,000원이랍니다. 에렌지움입니다. 에렌지움도 야생인데 정말 이 아이는 뭐 청보라색 꽃 너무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8,000원이랍니다. 청보라색 꽃이 너무나 예쁜 아이. 2년째부터 청보라색 꽃을 피고 있는데 엉겅퀴처럼 비슷한데요. 야생입니다. 8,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장미입니다. 장미. 사계 덩쿨 장미인데요. 너무 중간 꽃이고요. 너무나 꽃이 오래가고 예쁜 사계 덩쿨 장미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야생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미는 굉장히 큰 장미입니다. 큰 장미고 약간 미색의 핑크빛이 도는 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아이는 사계 덩쿨 장미인데요. 49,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사계 장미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45,000원이고요. 우리 이 아이는 큰 꽃 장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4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별이랍니다. 베들레헴 별도 야생이랍니다. 베들레헴 별 4,800원이랍니다. 베들레헴 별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들레헴 별 4,800원이랍니다. 지리용 엔젤입니다. 지리용 엔젤은 공기 정화식물이랍니다. 햇빛 없이도 잘 자라는 지리용 엔젤 13,000원이랍니다. 지리용 엔젤 이렇게 생겼습니다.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정말로 예쁘요. 은빛이 도는 아이랍니다. 쿠션 V라고 합니다. 쿠션 V인데요. 쿠션 V 45,000원이랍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정말로. 얘는 야생이 아닙니다. 정말로 예뻐요. 45,000원이랍니다. 쿠션 V 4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수형이 너무나 예쁜 마삭입니다. 애목대 마삭 예쁘게 자버린 애목대 마삭 가격은 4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후쿠샤입니다. 하이트 후쿠샤 4,000원이랍니다. 하이트 후쿠샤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이트 후쿠샤, 하이트 후쿠샤 4,000원이랍니다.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장미 베고니아 11,000원이랍니다. 장미 베고니아 택배를 최대한 저희가 잘한다 해도 꽃이나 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안 떨어지고 잘 가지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도 이해하실 분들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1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너브 풍로초입니다. 이 아이 계속 꽃이 피는 아이랍니다. 너브 풍로초는 10,000원이랍니다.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처음 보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너브 풍로초는 10,000원입니다. 이 아이 꽃이 계속 이렇게 꽃이 너브 풍로초입니다. 꽃이 계속 피는 아이랍니다. 너브 풍로초 가격은 10,000원이랍니다. 야생이랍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우리 아이 병설입니다. 병설 9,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지역에 따라서 되는 지역도 있고 안 되는 지역도 있습니다. 야생으로 추운 지역은 안 됩니다. 병설꽃 너무 이쁘죠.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말발도리입니다. 말발도리 제가 말발도리 17,000원이랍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말발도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말발도리입니다. 예전에 판매했던 아이보다 꽃 색이 굉장히 진한 아이랍니다. 보르니아 13,000원이랍니다. 보르니아 진핑크 보르니아입니다. 색이 진한 아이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야생 캄파입니다. 야생 캄파 4,800원입니다. 야생 캄파는 계속 꽃이 피는 아이라고 보십니다. 야생 캄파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생 캄파입니다. 야생 캄파 꽃이 계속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돼요. 야생 캄파 4,800원입니다. 그리고 무늬 제라늄 20,000원이랍니다. 무늬 제라늄 목대 <coughs> 보여드릴까요? 무늬 제라늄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은 이렇게 피고 굉장히 오래된 무늬 제라늄이랍니다. 20,000원입니다. 예쁘죠? 색이 무늬 제라늄 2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미니 샤사입니다. 대나무라고 보시면 돼요. 미니 대나무 4,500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지피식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지피식물 많습니다. 야생입니다.
미니샤사 4,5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은방울꽃도 야생이랍니다. 17,000원이랍니다. 은방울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은방울 이렇게 있습니다. 17,000원이랍니다. 야생이랍니다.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22,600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야생이랍니다. 수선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2,600원입니다. 야생입니다. 그리고 나일락입니다. 나일락도 야생이랍니다. 나일락 야생입니다. 6,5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야생이 안됩니다. 알부카입니다. 향이 굉장히 진한 아이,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면 너무나 예쁜 알부카 9,000원이랍니다. 알부카입니다. 알부카 부메랑처럼 꽃이 핀다고 보시면 돼요. 알부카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등수국 45,000원이랍니다. 등수국 꽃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등수국 꽃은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되고요. 45,000원이랍니다. 등수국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이런 데서 꽃이 핀다고 보시면 돼요. 등수국입니다. 등수국 45,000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등수국 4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율마입니다. 율마 예쁘게 수형을 잡으실 분들 9,000원이랍니다. 율마 9,000원이랍니다. 눈꽃 율마입니다. 눈꽃처럼 생겼다고 해서 눈꽃 율마. 눈꽃 율마입니다. 눈꽃 율마. 눈꽃 율마입니다. 눈꽃 율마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넥스 베고니아 16,000원이랍니다. 넥스 베고니아 16,000원이랍니다. 넥스 베고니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툴립, 아이스크림 툴립이랍니다. 야생입니다. 아이스크림 툴립도 야생이랍니다. 4,600원이랍니다. 아이스크림 툴립 이렇게 생겼습니다. 4,600원입니다. 애니시다 13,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지역에 따라서 야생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형을 잡아놓은 아이랍니다. 애니시다 애목대로 수형을 잡아놨기 때문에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향기가 있는 애니시다입니다. 애니시다 가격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석죽입니다. 석죽도 야생이랍니다. 27,000원, 2,700원입니다. 석죽 이렇게 생겼습니다. 석죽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2,700원이랍니다. 야생이랍니다. 노랑앵초입니다. 노랑앵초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랑앵초 3,000원입니다. 야생입니다. 그리고 향기 카네이션도 지피식물로 너무나 좋은 아이랍니다. 계속 꽃이 내년에도 그 자리에서 꽃이 나면서 지피식물 역할을 충분히 하는 향기 잔디 대용으로 심으셔도 아주 좋습니다. 4,500원이랍니다.
하이트 캄파놀라입니다. 하이트 캄파놀라, 하이트 캄파놀라. 조금 전에 야생 캄파놀라는 얘는 하이트 캄파놀라입니다. 6,500원이랍니다. 하이트 캄파놀라 꽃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이트 캄파놀라 6,500원이랍니다. 이렇게 겹꽃이시죠? 굉장히 예쁩니다. 하이트 캄파놀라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저건 장미 베고니아 있고요. 팝콘 베고니아 13,000원이랍니다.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염자입니다. 황금염자 8,000원이랍니다. 황금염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황금염자 8,000원이랍니다. 피나타입니다. 피나타 18,000원이랍니다. 피나타 18,000원이랍니다. 향기가 있는 피나타. 향기가 있는 피나타입니다. 애목, 이렇게 수형을 다 잡아놓고 애목대로 잡아놓은 피나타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오늘 두 개 딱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부터 먼저 가격을 말씀드리기 전에요. 이 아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운 날 이렇게 어제 그제 굉장히 추웠잖아요. 추운 날 이렇게 밖에 놔뒀더니 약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추워서 냉이를 입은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 아이들 잘라버리고 나면 금세 올라온답니다. 이 아이가 묵은둥이기 때문에 굉장히 묵은둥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아이 있습니다. 16,000원. 이거 가져가신 분 오늘 굉장히 행운입니다. 16,000원입니다. 아메리칸 블루 16,000원입니다. 페어리스 스타 3,500원이랍니다. 이 아이 야생 아닙니다. 페어리스 스타 야생 아닙니다. 3,500원이랍니다. 꽃은 이렇게 있습니다. 구문초입니다. 구문초. 모기 퇴치 식물로 많이 심는다는 구문초입니다. 모기 퇴치 식물로 많이 심는 구문초 6,000원입니다. 야생 아닙니다. 달개비입니다. 달개비 3,000원입니다. 달개비 3,000원입니다. 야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달개비 꽃은 달개비 이렇게 생겼습니다. 달개비 야생입니다. 3,000원이랍니다. 오늘 우리 이 아이 또 오늘 대박 선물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아이가 꽃이 두 대, 세 대 정도만, 네 대까지만, 이 아이 정도면 지금 네 대까지 꽃이 올라올 아이인데 어마어마 큰 아이랍니다. 지금 이 아이도 어마어마 큽니다.
꽃이 다 하나씩 달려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 꽃이 하나씩 달려 있는 대명석곡, 오늘 가져가신 분들 정말로 대명석곡, 이렇게 대명석곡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꽃이 하나씩 달려 있는 대명석곡 28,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상처가 나 있고요. 또 이렇게 부러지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꽃대들이 부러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이해하시고 가져가셔야 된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8,000원이랍니다. 꽃이 지금 현재 피어있는 대명석곡입니다. 28,000원이랍니다. 크리스마스 노즈꽃이랍니다. 크리스마스 정원이 있는 분들은 꼭 크리스마스 노즈꽃을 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정원에서도 꽃이 피는 크리스마스 노즈, 정말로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베란다에서도 키울 수 있는 크리스마스 노즈 꽃입니다. 크리스마스 노즈 25,000원이랍니다. 꼭 정원이 있는 분들은 정말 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얼마나 꽃들이 예쁘게 올라온지 모릅니다. 지금 이 아이도 꽃이 필락 하고 있네요. 크리스마스 노즈꽃 25,000원이랍니다. 블루베리입니다. 왕 블루베리, 맛도 최고, 크기도 최고인 앙 블루베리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저 뒤쪽에서 제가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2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백리향입니다. 이 아이도 지피식물로 너무나 좋은 아이입니다. 2,800원입니다. 백리향. 백리향 꽃도 예쁘죠. 백리향은 지피식물로 이 아이, 여기 있네요. 지피식물로 굉장히 좋은 아이랍니다. 백리향입니다. 백리향 2,800원이랍니다. 황금 세덤도 2,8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정말 지피식물로 좋습니다. 겨울 정원에서도 황금색을 가지고 있는 아이랍니다. 지피식물 황금 세덤 2,800원이랍니다. 홍자단입니다. 홍자단 9,000원이랍니다. 홍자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오스테어 펄범 6,500원이랍니다. 꽃은 두 가지 있습니다. 오스테어 펄범 보라색, 화이트색 이렇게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향기 있는 초콜릿 향기가 난다는 우리 아이 막실리아입니다. 막실리아 이제 꽃들이 하나씩 올라오고 있어요. 앞으로 이 아이들이 꽃이 다 필 아이들이랍니다. 막실리아 17,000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막실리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막실리아 이렇게 생겼는데 꽃대가 안 올라온 아이들은 다음에 꽃대가 올라올 거 한 3개월 정도 꽃이 가는 아이랍니다. 막실리아입니다. 막실리아 17,000원이랍니다. 막실리아 꽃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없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핑크 긴기아난입니다. 진핑크 긴기아난 한번 보여드릴까요? 진핑크 긴기아난 꽃은 이렇게 예뻐요. 진핑크 긴기아난입니다. 이 아이는 꽃이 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꽃이 하나도 안 핀 아이들도 있습니다. 너무 수형도 예뻐요. 진핑크 긴기아난 또 뒤쪽에 있는 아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핑크 긴기아난, 진핑크 긴기아난이랍니다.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긴기아난이랍니다. 향기 있는 하이트 긴기아난, 이 아이는 16,000원이랍니다. 하이트 긴기아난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풍란 꽃대가 두 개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풍란 17,000원이랍니다. 꽃대가 두 개씩 올라오고 있는 풍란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석곡 삼강왕, 석곡 삼강왕 10,000원씩이랍니다. 석곡 삼강왕 10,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황령금이랍니다. 황령금, 황령금 꽃대가 정말 많이 올라오는 아이들이랍니다. 황령금, 황령금 꽃대가 정말 많이 올라오는 아이들, 향이 굉장히 오래가는 아이들, 황령금 꽃이 굉장히 오래가죠. 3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11,000원입니다. 19,000원이랍니다. 11,000원, 11,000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11,000원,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아마빌리스입니다. 하이트 아마빌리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은 이렇게 너무나 하얗다 보시면 돼요. 하이트 아마빌리스 19,000원이랍니다. 하이트 아마빌리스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렌지난이랍니다. 오렌지 황금 오렌지난, 황금 오렌지난도 19,000원입니다. 황금 오렌지난, 황금 오렌지난이랍니다. 황금 오렌지난, 황금 오렌지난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우리 아이 노란색 금마입니다. 금마는 한 개 남았습니다. 15,000원이랍니다. 금마, 금마 이렇게 한 개 남았습니다. 15,000원이랍니다. 금마 이렇게 한 개 남았습니다. 15,000원이라 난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금마, 오렌지난, 너무나 깨끗한 우리 아마빌리스난, 그리고 11,000원, 그리고 황령금, 그리고 삼강환, 그리고 풍란 꽃대가 두 개 있는 아이들, 그리고 화이트 긴기아난, 핑크 긴기아난, 막실리아난 꽃들이 올라오는 아이도 있고 안 올라오는 아이도 있고, 그리고 향기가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생화 꽃님들, 3월 22일 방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꽃 주문은 전화번호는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010-6284-8558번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막실리아 17,000원, 친핑크 긴기아난 17,000원, 화이트 긴기아난 16,000원, 풍란 17,000원, 석곡 삼강암 10,000원, 황령금 32,000원, 11,000원, 19,000원, 금마 15,000원, 화이트 아마빌리스 19,000원, 황금 오렌지난 19,000원, 천상초 2,800원, 오렌지 자스민 2,700원, 운수 3,000원, 장미 매발트 3,800원, 러시안 세이즈 2,000원, 화이트 가우라 2,000원, 청아국 3,500원, 라임라이트 목수국 하나는 10,000원, 다섯 미니 사과 39,000원, 황금 블루베리 왕 블루베리 20,000원, 화이트 크리스마스 노즈 25,000원, 백리향 2,800원, 황금 세덤 2,800원, 홍자단 9,000원, 오스테오 펄빔 6,500원, 아주가 2,800원, 글루시아 7,000원, 대명석곡 28,000원, 달개비 3,000원, 구문초 6,000원, 페어리스 스타 3,500원, 아메리칸 블루 16,000원, 피나타 18,000원, 염자 8,000원, 애목대 마삭 49,000원, 팝콘 베고니아 13,000원, 말발도리 17,000원, 화이트 캄파놀라 6,500원, 병솔 9,000원, 향기 카네이션 4,500원, 노란 앵초 3,000원, 석죽 2,700원, 애니치다 13,000원, 넉스 베고니아 16,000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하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판매방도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